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보를 제가 잘 바꾸지를 못해서 지난 주일 곡이 수록이 됐습니다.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시고 또 이웃과 세상과 하나 되어서 세상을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귀한 사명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찬양 중에 영광 받으신 하나님, 우리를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뜻이, 우리의 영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상이 몰랐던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천국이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사람 죽으면 뒷동산에 묻히고 또 귀신이 되거나 짐승이나 미물로 환생한다고 생각을 했었죠. 또 하늘에 아버지가 계신 것을 몰랐습니다. 주님 오셔서 아버지 이름을 불러서 기도하셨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하셔서 천국이 있는 것과 하늘의 아버지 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죄인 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우리 죄인인 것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가 구속받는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네 번째, 구원의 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직장 잘 잡고 사업 잘 되고 자식 잘 되고 부귀영화 무병장수하는 것을 꿈꾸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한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예수 오셔서 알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성령을 몰랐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전도하러 갔을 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는 했지만 성령에 대해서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가르쳐 주었고, 그리고 안수하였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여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바로 그 핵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 믿을 때에 성령을 받은 겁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을 때 성령 받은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예수님 오시기 전부터 성령은 계셨고 성령은 태초부터 역사하셨습니다. 성령은 창조의 영이라. 하나님과 함께 만물을 창조하셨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바로 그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운행하시더라. 성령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의 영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또 성령은 생명의 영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그 생기가 바로 루하, 성령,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입김을 불어넣어서 우리가 생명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속에 이미 성령이 계셨는데 죄를 지어서 우리 속에 성령이 떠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함께하지 않았다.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고 죄와 사망 가운데서 죽음이 왕노릇하는 세상에서 살고 아무리 잘 나가도 결국은 뭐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죠. 근데 그 죽음의 문을 타개하시고 부활 승리케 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문을 저와 여러분에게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 예수 믿을 때 성령이 오셔서 태초에 창조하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아담과 하와의 원형 인간처럼 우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성화의 길로 가는 것이죠. 성령은 구원의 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출애굽하여 홍해 앞에 도달했을 때 애굽 군대가 추격해 왔죠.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애굽 군대요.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백성들을 두려워하여서 아우성치고 모세를 향하여서 원망하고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하여 우리가 여기서 다 죽게 되었느냐 원망했을 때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백성들이 뭐라 했습니까? 다 죽었다. 길이 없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바다 가운데로 길을 여셨어요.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죽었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지만 죽음으로 귀결되고 다 불지옥의 둘째 사망의 해를 받게 될 우리 인생을 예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서 천국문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이 가신 그 저 천국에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구원의 영, 성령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세상에 오셔서 구원의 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공생애 마지막 밤 만찬석상에서 하신 말씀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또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여기 또 다른 보혜사라, 옆에서 우리를 돕는다는 뜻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 아기에게는 엄마나 유모 같은 존재가 되겠죠. 제가 가까이 지내는 목사님 한 분은 어머니가 자기를 낳고 아버지와 살다가 불화해서 집을 떠나버렸습니다. 할머니 손에서 십 년을 자랐습니다. 그러다가 할머니 돌아가시고는 셋째 고모와 함께 살았습니다. 고모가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교회를 따라 나갔고 믿음이 들어가서 나중에 신학을 했습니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어린 시절, 이 목사님 어린 시절 보혜사는 할머니였고 고모였던 것입니다. 고와 같은 그에게 하나님이 할머니를 붙여주시고 고모를 붙여주신 거죠. 그렇게 하신 영이 성령이시라. 그가 목사 되어서 훗날에 고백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피덩이로 났어요. 어머니의 손에서, 부모님의 사랑 가운데서 보혜사였습니다. 혼자 잘났고 혼자 똑똑한 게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천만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성령의 도우심으로 곁에서 늘 우리를 돌보아 주셨다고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성령으로 주님이 가셔서 성령으로 오셨다. 보혜사 성령은 예수님과 같은 인격, 같은 위를 가지고 있는, 위격을 가지고 계시는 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마가다락방에서 예수님과 제자들, 예수님 제자들과 아우들과 예수님 어머니와 여자들이 모여서 열흘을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아까 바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루하, 그게 하나님의 바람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모세의 백성들을 광야에 죽게 버리지 아니하시고 바닷길을 여신 큰 동풍이 그 루하 바람이라는 거예요. 오순절 날이 모여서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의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소리만 아니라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성령 충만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이 아니고 다른 언어, 여기에 다른 언어는 하나님의 말씀, 전도의 말씀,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 입에 주셨다는 겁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여러분의 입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오심으로 우리 가운데 일어난 변화가 무엇일까요? 몇 가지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첫째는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전에는 내가 주역이 됐어요. 내 힘, 내 능력으로 사는 것 같아요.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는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이죠. 읽어보실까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진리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곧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진리 되신 예수께로. 그렇죠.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깨닫게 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하고 학식이 많아요. 경험이 많아요. 성령이 없기 때문에 진리 되신 예수를 진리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는 오직 하나님께로 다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결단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께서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듯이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예수께로 인도하셨습니다. 주일 되면 우리가 교회에 모입니다. 왜 모입니까? 얼마나 갈 데가 많습니까? 우리 가고 싶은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진리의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오늘 또 아버지 집에 모인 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둘째, 성령은 비전을 주신다. 십삼 절 하반절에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성령 충만 받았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여섯 살 때도 우리 가정에서는 구역 예배 드리면서 그냥 성령 집회가 있어요. 분위기에 도취됐지만 제가 인격적으로 예수를 고백하고 성령 충만하게 된 것은 초등학교 오 학년 겨울방학이었습니다. 시골 어촌마을에 한 육십 명 정도 모이는 교회에 부흥회가, 농번, 농한기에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오 일간 했습니다. 금요일 저녁까지 해서 새벽 토요일이면 끝납니다. 마지막 저녁까지 참석했는데 열두 살짜리 우리 친구들이 다 참석해요. 우리 반이 합반이었는데 오, 육 학년 합반인데 다 해서 다섯 명, 시골 교회니까요. 주일학교 선생님이 인도해서 쭉 앉았어요. 무슨 말씀 하시는지 성령 받아라, 회개해라. 아무리 생각해도 회개할 게 없어. 짠해서 회개했어. 친구랑 싸운 거, 헌금 하다가 헌금 호주머니에 놓고 다음에 라면 사 먹은 거, 뭐 이런 거 생각나는 대로 회개했어. 그리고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집회가 끝났습니다. 부흥 강사님이 여집사님인데 한복을 이쁘게 차려입으신 김아무개 집사님. 우리 학생들은 집에 가지 말고 오늘 철야하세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세요. 은사를 구하세요. 그 명령처럼 들렸습니다. 집에 못 갔습니다. 우리 친구 다섯 명이 선생님 인도하에 기도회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더라고요. 선생님이 가고 난 다음에 우리끼리 기도했는데 새벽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능력이 임하는 것 같아요. 가슴이 뜨거워요. 야, 뭔가 일어날 것 같아. 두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 저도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 늘 병원 다녔습니다. 임파선이 부으면 밤에 잠을 못 잤습니다. 열이 불덩이같이 올라왔습니다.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있으니까 몸의 건강이, 건강이, 질병이 떠나가고 건강이 찾아왔습니다. 할렐루야. 야매 의사를 찾아서 와, 주사 맞고 약 먹고 그 독한 약이 체력을 감당하려고 수가 없었습니다. 어렸을 때 빼빼했습니다. 할머니 따라 큰 중산 한약방까지 가서 약 타와서 그거 먹으면 정말 독해서 너무너무 힘들어요. 성령이 임하시니까 몸이 건강해져. 지금도 우리 집안에서 제가 제일 건강해요. 할렐루야. 하루 열두 시간 제가 일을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조금 피곤할 뿐이에요. 하나님이 큰 은혜 주셔서 지금도 건강합니다. 두 번째는 사명을 주셨어요. 그 집회 후에 우리 가족들이 우리 운이는 뭐 할래? 전 전도사 할 거예요. 왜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내가 후회했습니다. 하나님, 그거 전도사 말고 목사 한다고 해야 될 건데. 그때는 전도사님이 우리 동네에서 최고 높아. 우리 담임 선생님도 전도사님을 되게 높게, 교장 선생님도 깍듯하게 대우왔어요. 전도사님 되게 높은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위에 높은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도시에 나와보니까 세상에 판사, 검사, 뭐 의사, 변호사, 교수, 직업이 얼마나 많아. 시골 깡촌에서는 뭐 전도사님이 최고였고 학교 선생님 정도만 돼도 괜찮다 생각했어요. 성령 받으니까 내 입술이 너 뭐 할래? 전도사 할게요. 나중에 제가 청소년 길을, 청년기를 거치면서 하나님, 전도사 안 하면 안 돼요? 제가 사업 많이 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교회도 짓고 선교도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할 테니까 그 전도사 한다는 거 그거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철야기도 가거나 새벽기도 가거나 그러면 기도 제목이 그거였습니다. 그 괜히 어렸을 때 성령 받아가지고 그 전도사 한다 그래가지고 신학교 가야만 하나 말아야 되나, 직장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수없는 기로의 선택의 순간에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서울 와서 고시촌에서 하나님이 큰 은혜 주시고 전도사 한다 그랬지. 고시의 길을 다 막으시고 신학 가는 문만 열어놓았어요. 신학교만 보여. 너만 보여. 그런 말이 있듯이 신학교만 보여. 사명과 비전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사명과 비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을 때 예수 믿고 예수를 주로 고백할 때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 안 하셨습니까? 너 뭐 할래? 너 어떻게 살래? 그 질문의 대답은 목적성이고 비전인 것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에 여러분 다시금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비전과 목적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권능을 주십니다. 성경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파워입니다. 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성령을 주려 하십니까? 사역을 위해서. 저는 이걸 교회를 위해서 주신 능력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업 또는 학교, 정치, 문화 이런 거 별 관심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관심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기이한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일평생 말씀과 성령 가운데서 살아서 건강하고 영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 성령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해 보십시오. 성령께 기도해 보십시오. 온갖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공부도 잘할 수 있어요. 고시 청년들 제가 십삼 년을 청년들에게 희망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도록 기도해라. 수많은 청년들이 일, 이 점 차이로 안 되는 거 새벽기도 나와서 합격하는 걸 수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공부도 잘하게 하시고 사업도 잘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유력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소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관심이 있어요. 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온갖 신령한 능력뿐만 아니라 삶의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힘을 주시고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새 힘을 주시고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고 새 힘을 주시리. 할렐루야. 새 힘을 얻으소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보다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순종하면, 성령이 앞서 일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온갖 은사와 능력을 입어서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제가 무엇을 하리이까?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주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